할 거다요.
야! 내 옆에! 씨, 미친 살인자! 미친 시민 살인자, 살인자 시민.
미친 시민.
아, 씨발 꿈.
안녕, 잘 있어, 얘들아.
수고하세요, 아저씨.
잘 있어.
태워줘, 태워줘!
내가 이렇게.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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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헤드샷!
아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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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좋았다.
쌍창이 살인자 너 봤다. 나 쌍창 너 살인자 봤어.
아싸, 다 좋았다.
살인하는 거 봤어.
안 돼, 안 돼!
야, 나 태워줘, 나 태워줘, 나 태워줘! 나 태워줘! 나 태워줘, 같이 가자!
네,
아, 너 쌍창이 마의 소나기에서 좀 벗어나게 해줘. 이 미친 지옥이야, 여기.
영망, 돼지.
안다, 현실은 지옥이다. 다 물가에서 빠져 죽는다, 이제.
걷는 게 더 빠르겠다, 이 차.
안 돼!
아, 씨발, 꿈.
이 차 걷는 게 더 빠르겠어.
아, 씨발, 무서워. 야, 좀비 따라.
아.
아, 씨발, 무서워. 아, 무서워, 무서워.
아, 나
야, 고거리가 너 왜 빼라 그런지 알겠어, 씨발. 아, 존나 무서워. 야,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야, 무서워. 야, 등 이상해.
나를 위한
야, 등 이상해, 등 이상해.
보트.
아, 맹박형
나 1등이, 여러분 사랑합니다.
어, 씨. 미친 새끼.
그래, 형 먼저 갈게.
나는 보트다.
아, 저리 꺼지라고.
나 꼴등이야. 왜 이래, 나 꼴등이야.
나는 보트다. 나는 보트고, 보트고, 보트고.
아, 저리 꺼지라고, 쌍창, 기배가.
나는 보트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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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트다.
아, 비켜.
나는 보트다, 보트다, 보트다.
하면 나 여기 이거 좋은 거 힘들잖아.
헤드샷. 헤드샷.
아, 나 진짜.
아, 씨. 개쌍창, 씨.
빨리 가자, 빨리. 아, 현신아, 쏘지마, 현신아, 쏘지마.
아씨.
여기 하나 더 있어.
아, 씨발, 꿈.
알았어, 안 쏠게.
완벽해.
간다, 하기 거기.
완벽해.
완벽해? 완벽해?
헐, 1등이다.
아, 예, come on, baby.
야, 증폭 좀 꺼봐. 무슨, 여기 무슨, 강원도야, 지금.
성냥이 뮤트, 그거 뭐냐.
깜짝 동굴 크기.
안 돼, 밀지마, 자기야!
이거.
꼴등아, 형한테 양보해.
아, 망한 2층 보트. 나 이상한 애로 있고.
안 돼!
교야, 교야.
미친 시민.
그래, 올라와라.
한번 멈춰보세요. 내가 알긴 알려줄 테니까.
아, 멈춰!
네.
이 씨발, 더러운 몸!
오.
더러운 몸땡이.
넌 선수인데. 선수.
왜 안 올라와.
찌리.
아, 키 까먹어가지고. 아, 키 까먹어서
증폭이 없어졌어, 증폭 없다.
그렇다.
증폭.
쏘면은.
없다.
쏘다.
아, 깔끔해.
키를 까먹으면 사람이 이렇게 됩니다.
아, 내가 3등 할 수 있었는데 맹박형 때문에.
여러분 알아두세요.
누구니?
오토바이.
영이야?
1등이 아니잖아, 이게.
아, 원래 1등이었는데 키 까먹어가지고, 아, 짜증나.
영이니?
내 오토바이 뺏어갔어.
물에서 못 올라왔어.
하하하.
아, 출발.
정말 원망하지 마.
그래.